Dr. McNeil, they're close. Red team, we're showing your position less than 100 meters from the signal. But there's no data suggesting any ancient sieve development in that area. I think they're up to something they just don't want us to know about. <laughs> some things never change around here. There's some sort of chamber. 아우피 말해 줘야 돼. 응? 왜? 커피가 질러가야돼 힘 이거 어, 보고 있어, 너? 도응 음. 어..미안 처음 나온 g t 같은데 되게 못생 i t h y o 나 r transmission. Yeah, I need that 뭐라고 했잖아 어, 뭐 뭐라, 못생겼다 고 h 이 back o n l 2023년이 배경이겠네? 어? 아? 2023년? 왜? 어제 PDA 열어보니까 2021년이 그거더라고. 아, 진짜? 어. 나 저거 볼 때마다 그거 생각나. 그, 그림 판단고였나? 인면어? 그런 거? 어, 뭐 그런 거인 저런 거 옷을 봐 봤는데. 그새 대가리 같은 데서 대가리쫙 나와 가지고. 엘리언. 뭐 그런 느낌. 저것도 뭐야? 심장이야? 저, 그거, 그거 아닌가? 술, 술 타? 어, 여기, 여기, 여기. 샷건, 샷건. 먹었어? 먹었네, 먹었 아아, 아. 위에 위에템 했거든. 저 템이랑 가자. 이 어, 뭐야? 아, 내려왔다. 어디 갔대? 어디 갔어? 여기. 어, 어디 갔어? 아, 갑자기 저 내려왔어. 어디 템 템? 야, 순간 너 겁나 무서웠어. 너 혼자 붓거지고, 뭐, 쫓아라지고 그래가지고. 아, 저 회골들 뭔가 더 추가된 것 같다. 뭔가 이미지가. 그, 원래, 저거, 뭐, 뼈, 아, 뼈란다. 뿔, 뿔. 없던 뿔 생긴 것 같은데? 뭐야? 아, 저거 타고 가야 돼. 음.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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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아. 박한복? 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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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하인드, 비하인드 뒤뒤뒤 비하인드 아, 아무도 없다 어, 여 라플, 라플 뒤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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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운드 아닌가 그런가 저 뭐야 또 과거겠죠? 아 뒤에 나오는 그거 같아요 상황 오그 뭐야? 중력권인가? 저총 없겠다. 어, 여기 새로운 무기 3개 나온대. 그중 하나가 좋은가 봐. 뭐 어, 중력권. 어떻게 쓰는 거야 이거? 오! 수사체가 있어야 쓰는거 아니야? 오! 오 어두, 어떻게 날린거야? 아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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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 그렇다면 이거 안되네 아이씨 오호 저거 안 쏴도 돼 <laughs> 스캐닝 오 뭐야 뭐야 뭐기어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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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오나봐 <laughs> 아닌가?

이번 심장 줄네 균을 르면 심장으로 아마 그.. 까마귀 잡는거 아닌가 싶고 이게 끝인가보다 아.. 꼈어 어, 와, 꼈어 꼈어 아잠깐 아흑 무기 쓰면 되잖아 죽는거 죽는거 몇번이지? 아 이건가? 몇번이야? 1번